안녕하세요, 잭스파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하루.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새 건데 늘 빌려 쓰다가 불편하고 하나 장만했습니다. 멀칭하는 기계고 자동으로 드립 테이프도 들어가고 그렇게 합니다. 아침에 우리 남미하고 같이 조립을 했어요. 처음에 어떻게 조립하나 막막한데 또 뭐 생각보다 의외로 쉽더라고요. 자, 지금 제가 어저께 밭에서 이제 원래 사실은 저 정도를 끌려면은 뭐 horsepower가 100마력 이상 되는 걸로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걸 해보니까 작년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힘은 너무 좋은데 흙을 너무 빨리 끌고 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bedding 자체는 잘 나오는데 끝에 가면은 흙이 산더미처럼 막 이거 쌓이고 또 2중 3중으로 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작은 걸 했어요. 그런데 제 트랙터로 되지만은 그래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어저께 비료 뿌리고 제가 bedding을 이렇게 대충 만들어 놨습니다. 골을. 자, 그리고 이제 저 기계를 가지고 이 비료 허천한 여기 있죠. 여기를 덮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 기계로 가면서 지나가면서 먼저 1차로, 원래는 한 번에 지나가면서 멀칭하고 다 해야 되는데 일이 좀 번거로워도 이제 비료를 한번 덮어주고, 그 다음에 우리 남미 애하고 내일 하고 모레 해가지고 멀칭을 다 하면은 좀 당분간 모종 키우면서 이제 관주 작업하면은 사실은 이제 좀 그래 큰 일은 끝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와중에서도 참 안 할 수도 없고 해서 옆집에 공사 decking 공사를 또 땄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제가 다 하려고 했는데 그래 보니까 힘은 힘들어 들고 돈은 안 되고, 그래서 생각한 게 그냥 공사 일단 무조건 따고 저는 제 일하고 제 남매를 저기 오늘 보내가지고 오늘 덱을 기존에 있는 덱을 다 뜯고 제가 왔다 갔다 수시로 보고 또 재료 사가지고 같이 하면은 뭐 되지 않겠나 싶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액션도 보여드릴게요.
자, 앞에 보시면은 제가 pallet fork 앞에 보면은 저 각목을 해가지고 짝대기는 아니고 그 뭐 PVC 파이프 같은 걸 하나 세워놨거든요. 저 세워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뭐 이 트랙터가 되게 뭐랄까 조그맣게 쓰는 그런 용이고 트랙터 마력수도 얼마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뭐 100마력 이상 되는 트랙터 가격이 뭐 미국에서도 뭐 7만 불, 8만 불 이상 하죠. 그것도 뭐 좀 중고가, 그리고 새거는 10만 불도 넘어가고 하는데, 거기에다 벌써 아주 바둑판처럼 깨끗하게 하려면 GPS를 달아야 돼요. 그러면은 그 GPS 다는 가격이 또 한 3만 불 정도 돼요. 그러다 보니 도저히 뭐 저 같은 사람은 엄두도 안 내죠. 그렇지만은 이제 제가 지난 며칠 동안 이 밭을 하기 위해서 다 달아놓고, 그리고 bedding을 하기 위한 간격도 대충 해놨습니다. 그렇지만은 제가 지금 저걸 씀으로 해서 보세요. 어느 정도 반듯하죠. 못지않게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물론 이제 이 상태에서 원래 멀칭을 해야 되는데 트랙터 마력수가 좀 떨어지니까 먼저 이 상태에서 먼저 흙을 끌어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bedding을 할 거예요. 일은 좀 더뎌도 그래도 그럼으로써 좀 웬만하면 똑바르게. 그래서 지금 저 앞에 보면은 제가 저걸 이름에서 그냥 뭐랄까 총구 가름새 공법이랄까 그렇게 해가지고 저 앞에 보면 짝대기 있잖아요. 저거를 저거하고 지금 현재 만들어 놓은 그 이랑 있죠. 끝에 보면은 약간 오른쪽에 가 있죠. 그래서 제가 이 방향을 이렇게 중간에 맞춰졌죠. 요 상태를 보고 앞만 보고 가는 겁니다. 그러면은 저 뒤하고 앞에 하고 거의 일직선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돈 안 들이고 각목 조각으로 이렇게 만드는데 아주 성능이 좋습니다. 한번 제가 다 해보고 상태가 어떤지 여러분 보시고 판단하세요. 자.
자, 처음 시운전 하다가 이제 한 4개 5개 했는데 뭐 GPS 없어도 이 정도면 뭐 양호한 것 같아요. 근데 처음에 사용할 줄 몰라가지고 비닐을 잘못 넣고 또 호스를 잘못 넣고 뭐 이렇게 adjust를 하다가 이제 방법을 알았어요. 이제 간만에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멀칭 이제 다 씌웠어요. 딱 이틀 걸리더라고요. 하루에 한 8시간, 9시간 해가지고 몇 개나 했냐면은 평균 길이가 한 120m, 120m, 보자. 100m가 약 330피트니까, 평균 한 500피트 되거든요. 앞에 건 한 400피트, 뒤에는 한 650이고, 저 건너편에 있는 집도, 집 앞에 있는 것도 한 500피트, 평균 한 500피트, 한 150m 되는 그 고랑이 몇 개냐면은 전부 다, 거의 120개, 예, 120개 정도 돼요. 120개면은 뭐 많다면 많을 수 있고 작다면 작을 수도 있는데 작년에 비하면 많죠. 그리고 작년에 또 제가 못 모르고 쓸데없이 뭐 호박도 심고 막 온갖 거 심고 그랬는데 올해는 딱 멜론만 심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참외하고, 그리고 요거 이제 제가 저희 집 사람 오면은 요거 좀 정리하는 동안에 저 숲속 있죠. 저 뒤에 있는 소나무, 저 뒤쪽에 필드에 지금 상당히 많이 채워졌거든요. 거기에도 아마 일단 고랑을 한 40, 50개 정도 더 만들면은 그거는 앞에 심고 나서 뒤에를 이제 한 2주 있다 심으면은 7월 달부터 8월 달 계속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작물이. 지금 그런 계획입니다. 하여튼 이번에 멀칭 그 bedding 기계를 새 거를 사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옛날 구모델은 좀 문제가 많았는데 이 신모델이 옛날에 이 뒤에가 어떻게 되냐면은 뭐랄까 조절하는데 막 이게 나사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 하다 보면 자꾸 변해요. 근데 지금 이게 보시면 이거로 이게 돼 있어 가지고 한번 조절하면 웬만하면 변하지 않아요. 높낮이도 좋고 아주 그냥 거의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고 그래요. 자, 일단은 먼지가 많이 나니까 뭐 모든 차량이나 트랙터도 관리 요령이 메인터넌스 잘해야 되고, 특히 먼지가 많으니까 필터하고 잘 청소하면은 아주 청소하고 나면 틀려요. 이 먼지가 많아 가지고.
음악에 지금 이 필터 안에 먼지 엄청 많거든요. 자, 그럼 일단 여기서 그냥 급하게 마무리하고 또 전화를 들어요.